8월 3일 8월의 첫 번째 안식일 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안식일인가요? 항상 우리 반생님들은 목소리가 너무 작으세요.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안식일인가요? 이렇게 네! 이렇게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안식일인데 또 한편으로는 그 김장숙 집사님께서 첫 기도에서 말씀 주셨듯이 최종걸 장로님 소식을 듣고 마음이 한편으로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겁고 안타깝고 그렇지만 저희가 또 준비된 안식일 학교는 진행을 하고 또 오늘 안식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식일 학교는 제가 벌써 이제 한 6월 달에 선교회에 부탁을 드린 순서입니다. 삼육대학교에는 여러 부서가 있는 거 다 아시죠? 각기 다른 역할을 가지고 있는 부서들이 많은데 우리 선교회가 굉장히 액티브하게 활동을 하는 부서 중에 한 부서입니다. 그래서 선교회에서 주최를 하고 기획을 하고 주최를 하고 했던 프로그램이고요. 6월 23일에서 26일 3박 4일 동안 다니엘 빌리지에서 개최가 되었던 뉴스타트 체험 건강전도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생분들과 담임 목사님과 또 선교회장님이신 정종화 장로님 이렇게 해서 한 20분이 참석을 하셨고, 그래서 교회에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 전도회에서 기도를 드렸는데 제가 중간에 장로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장로님 은혜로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했더니 거기에 참석하신 20분이 전부 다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을 보내셨다고 답을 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안식일학교에서 그 받으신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안식일학교 순서를 쓰겠습니다 라고 하셔서 오늘 안식일학교 순서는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선교회 순서를 시작하기 전에 기다리시는 시간이죠. 우리 서로 옆에 앉아 계신 반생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인사를 한 번 더 할 건데요. 인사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러니까 2주 전에 이제 조대명 장로님이 여기서 인도를 하실 때 뭐 하셨냐면 1, 2분단하고 3, 4분단하고 이렇게 인사하자 하셨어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기 카메라 보이시죠? 저쪽에 카메라가 있어요. 손을 드시고요. 온라인으로 참석하는 모든 안식일학교 반생들에게 환영 인사를 할 겁니다. 크게 하셔야 돼요. 안 보입니다. 환영합니다. 안식일학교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 크게 흔드셔야 많이 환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반생들의 목소리도 더 크고 모션도 더 크고 이런 액티브한 안식일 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교회의 순서는 영상 보고, 그래서 이 3박 4일 동안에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했던 것을 영상으로 먼저 간단히 보시고, 그다음에 참석하셨던 분 중에 홍영미 성도님께서 간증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참석하셨던 그 반생들께서 나오셔서 모두 특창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보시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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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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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6월에 있었던 건강전도회에 다녀온 홍영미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건강전도회에 참여하게 동참하게 해주시고 다녀와서 또 이런 어려운 자리에 <clears throat> 너무도 부족한 저를 세워주셔서 <laughs> 감사 말씀드립니다. 먼저 건강전도회를 다녀온 개인적 소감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제가 2021년도에 침례를 받았는데 침례 받을 때만 해도 누가 누군지 전혀 몰랐잖아요. 제 옆에서 침례식 사진 속에 제 옆자리를 지켜주셨던 분들 만났고요. 재능 나눔도 해주시고 아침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말씀을 전해주시는 분, 그런 고마운 분들을 만나서 인사드릴 수 있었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 만나면서 또 신인철 목사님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먼저 왔다고, 제가 처음에 교회 왔을 때에 그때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고, 그분들한테 또 저의 경험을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참 의미 있었습니다. 이번 전도회는 내가 만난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진행되었는데요. 고재훈 목사님의 말씀과 김평환 목사님의 건강 강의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꼭 제가 경험하고 겪은 것들을 이야기해 주셔서 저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것 같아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을 치유하신 이적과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그 일화에서 저는 제가 평소에 좋아했던 이야기도 하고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 했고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건강 강의 중에 그 면역력에 관한 이야기와 또 사람의 병이 마음에서 90% 이상이 마음으로부터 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고 좀 저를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수차례의 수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십수차례 항암도 했습니다. 뭐 자세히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리고 나서 재작년에는 폐에 또 이상이 와가지고 막 추적 관찰을 1년을 동안 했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또 대장에 <laughs> 또 문제가 있어서 검사하면서 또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아졌나 보다 생각했는데 올해는 감기에 걸렸었어요. 그런데 감기에 걸려서 기침을 하다가 흉골이 두 개가 또 골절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긋난 골절이 이제 다른 장기를 건드리지 못하게 좀 입원도 하고, 집에서 이 활동에 제약이 좀 있어서 그것도 좀 힘든 시간이더라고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은 나을 수 있는 병이지만, 그때 그 찾아와 주신 우리 선교회장 정정아 교수님, 그 다음에 안교 3반 교사님이신 이태현 장로님, 그리고 저희 그 소그룹 자매반인 우리 집사님들 찾아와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에 건강전도회에 다녀와서 사실은 조금 주변에서 다소 우려도 했지만 가서는 열심히 보셨지만 체조도 하고 건강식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뼈가 아주 튼튼하게 굳은 상태입니다. 저는 이번 전도회를 통해서 그 혈우병 여인이 그 예수님이 그 옷자락을 내어주신 것처럼 이제는 내게도 그런 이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렇게 소망하고 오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삼육대학교회에 나오게 되었는지 잠깐 말씀드릴게요.
저는 21년도로 다시 돌아가서 김원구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시고 이주원 목사님께 그 지성에서 영성까지라는 성경 공부를, <laughs> 성경 지도를 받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침례 받을 때만 해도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3년도 안 돼서 어머니마저 돌아가신 상황이라서 정말 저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하고 이렇게 처음 제가 혼자 되다 보니까 세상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출근을 해야 될지 사실 잘 몰랐습니다. 세상에 정말 한 발짝도 내딛기 어려울 때 저의 생업인 취재하고 기사 쓰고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밖에 나가기 너무 힘들고 사람 만나기도 싫고 쓰기도 싫었어요. 그렇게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정준하 교수님이 저를 이 교회에 인도해 주셨습니다. 근데 저희 엄마가 코로나 끝자락에 코로나 때 돌아가셔가지고 그 장례식장 되게 어렵게 준비했는데 그때 정준하 교수님도 와주셨고요. 그래서 뭐 고맙기도 했고, 아무튼 정준하 교수님과 저는 사회에서 인연이 되었습니다. 제가 의료보건복지 전문기자로 활동할 때 정준하 교수님은 이미 뭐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사회복지 영역에서 학자이시자 정책가이시자 연구자이시자 뭐 학회장이시자 저보다 먼저 많은 활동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하고 인연이 되어서 저희 인터뷰어와의 관계이기도 됐고, 또 우리 학교 그 평생교육원과 저희 매체와 또 MOU를 맺기도 했고, 또 국제학술대회도 뭐 여러 가지 진행하고 참여하면서 그렇게 가족처럼 잘 지냈습니다. 정준하 교수님이 좀 쑥스러운데 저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저를 위해서 많이 신경 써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거 제가 알고요. 저 손을 꼭 잡고 말씀해 주신 거 제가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돌아가신 엄마는, 그리고 저희 외가댁은 신실한 장로교 집안이에요. 아주 매우 신실한. 그런데 엄마가 마지막 돌아가실 때에 저를 혼자 남기고 돌아가시잖아요. 그래서 저에게 그 마지막 유언이신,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한테 의지하고 살아라, 이렇게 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제가 몸도 안 좋은데 혼자니까. 그래서 그러다가 저는 이 SDA 삼육대학 교회를 이제 제가 선택을 해서 오게 된 거죠. 근데 엄마는 엄마의 말씀에 따라서 제가 침례도 받았는데 사실은 침례받고 나서 힘든 일이 너무 많았어요. 정말 형제를 잃는 그런 아픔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를 잘못 온 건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지? 그리고 굉장히 원망하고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그리고 막 불안하고 좌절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육체적으로 힘들었는데 정신적으로 방황할 때 저희 소그룹 자매반인 이현숙 집사님이 저한테 다가와 주셨어요. 그리고 저에게 같이 자매반 가족이 되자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들과 우리 꽃님들이라 그러는데 자매반 꽃님들과 자매가 되고 가족이 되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름을 조금만 불러드릴게요. 하덕연 집사님, 하덕연, 하경자, 이현숙, 최경옥, 윤성미, 윤혜린, 장희송, 김성희, 김재희, 최은혜 집사님, 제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저에게 저를 진짜 기도로 저를 키워주셨어요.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같이 손잡아 주시고 같이 울고 웃고 그런 시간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를 포기해 주지 않고 잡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침대 이후에 매기 매주 그 줌으로 안교 3반에서 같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태현 교사님이 이제 공부를 지도해 주시는데 여기서 이제 바르게 성경을 이해하는 그런 배움의 시간을 갖고 있고요. 이 안교반은 그 이제 줌으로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미국에서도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하면서 서로 환경은 다르고 떨어져 있지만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서로 그 의견들을 내고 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내다 보니 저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주변에서 저한테 얼굴도 좋아졌다 그러지만 성경이 믿음이 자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믿음이 자랐다라는 표현을 제가 요즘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좀 믿음도 약하고, 그래서 어떤 저의 믿음 생활을 격려해주는 차원에서 해주신 말씀이라고 알고 있고요. 제가 더 낮추고 더 겸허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직 겨자씨만한 믿음이지만 제 앞에 놓인 그런 산들을 치워달라고, 그렇게 옮겨달라고 기도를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의 격려와 기도와 사랑을 받은 것처럼 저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변 분들에게 늘 걱정만 끼쳐드렸는데 이렇게 저를 성장시켜주고 도움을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는 쭉 <laughs> 영적뿐만 아니라 육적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말을 드릴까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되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3기가 들어서 두 분의 영미 성도님께서 본인의 신앙을 간증을 해주셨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3기 첫 번째 안식일에 장영미 성도님이 간증을 해주셨고 오늘은 홍영미 성도님이 간증을 해주셨어요. 2021년도에 저도 그 줌, 코로나 때니까요. 줌방에서 그 두 성도님을 배웠는데 정말 조금씩 조금씩 신앙이 자라났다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적절한 시간에 가장 적절하게 역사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영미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안식학교 반생님들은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기억절 암송 시간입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작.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마가복음 5장 19절 말씀이십니다. 자, 다음은 감사헌금 드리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일 감사헌금을 이다온, 이름이 어린아이 같아 보이죠. 이강호 장로님과 하남주 집사님의 손자이고 첫 번째 생일을 감사하는 생일 감사헌금 드려주셨습니다. 박철주 장로님과 정인영 집사님은 한 주의 생일이 있으신가 봐요. 생일 감사헌금 드려주셨습니다. 감사헌금은 조광현 장로님, 김남정 장로님, 김정숙 집사님, 신영실 집사님. 신영실 집사님께서는 또 이제 두 번째 손주가 태어나서 감사헌금을 드려주셨습니다. 안식일 끝기도는 이충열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시간의 한계에 직면한 우리가 영원한 시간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속에서 영원한 안식을 고대할 수 있는 이 귀한 안식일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매우 슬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최종걸 장로님, 병마와의 오랜 싸움에서 이제 쉬게 되었으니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유가족의 슬픔이 크겠지만 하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헌금을 드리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주님의 약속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일을 맞아 헌금을 드린 이다온 아기, 박절주 장로님, 정인영 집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단지 산다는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진정한 복임을 경험하게 하시고, 단지 숨을 쉴 수 있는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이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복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한 공동체로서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찬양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